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나스닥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역시나 박스권 장세가 지금 현재 유력한 상황입니다. 제가 영상이나 지금 현재 커뮤니티 게시글을 통해서도 박스권 장세가 유력하다라고 몇 차례 말씀드렸으며 S&P 오백도 사천 포인트를 맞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관련해서 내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 피피아이 발표 이후에 미국 나스닥 선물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 현재 전년 대비해서 예측치가 육 점 팔 퍼센트였는데 실제 발표치가 육 점 이 퍼센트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침체 신호는 강해지고 있지만 여전히 인플레이션은 잡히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인플레에 대한 우려가 줄어들게 되면서 증시에는 장 초반 그리고 나스닥 아, 선물에 좋은 영향을 미쳤으며 생산자 물가지수 전월 대비해서도 예측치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실제 발표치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로 인플레이션이 잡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침체는 더 심화 중입니다. 경기 침체가 더 심화되고 있는데 경기 침체를 나타내는 지표들이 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 산업생산 전월 대비해서 예측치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실제 발표치 영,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로 어, 소매 판매가 예상보다 그리고 산업 생산이 꺾이는 모습을 보여줬고 소매 판매도 예측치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실제 발표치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로 어, 경기 침체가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영향이지 장 초반 좋은 흐름을 삼 대 지수가 모두 보여주었으나, 어, 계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 그리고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S&P500 기준으로 사천 선 위에서는 매도하는 게, 어, 맞았다라고 현재 기준에서 맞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유가는 영 점 팔육 퍼센트 하락한 칠십구 점 사구 불로 경기 침체를 반영하면서 유가의 하락이 나왔고 아, 네, 천연가스도 마찬가지로 큰 폭락 마이너스 팔 퍼센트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반면에 이 년물 국채금리와 십 년물 국채금리가 하락하면서 경기 침체 이후로 하락하면서 지금 현재 티엠에프 이티에프가 육 점 구 퍼센트 상승, 티엘티 이티에프가 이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티엘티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low risk, middle return으로 제가 백 불에서부터 계속적으로 주장을 했던 아, 이티에프인데 지금 현재 미국채, 국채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레버리지 이티에프이고, 어, 지금 현재 쉽게 얘기하면 이십 년물 국채 금리가 하락하면 국채 가격이 올라가면서 지금 현재 티엘티 이티에프가 오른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안정적으로 우상향을 그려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국채가 떨어진 적이 많지 않았는데 지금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하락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점진적 우상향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만여 명을 해고한다라는 소식이 또 불러 들어왔으며, 어, 제임스 불러드 연은 총재 발언도 있었습니다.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는 월스트리트 저널과의 온라인 인터뷰에서 우리는 제한적 영역이라 부르는, 부를 수 있는 영역에 거의 다 왔다. 하지만 아직 도달하지 못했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또한 물가가 여전히 높기 때문에 이 퍼센트 목표치까지 낮추는데 위원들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라고 발언을 했으며, 그는 십이월 에, 점도표에서 올해 말 적정 기준금리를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찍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현재 시장 예상치보다는 높은 수준으로 지금 현재 최종금리가 올라갈 것으로 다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특히나 이월 일일 에프오엠씨에서 어, 제롬 파월이 여전히 매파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저는 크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월 에프오엠씨, 이월 일일 에프오엠씨가 약간은 불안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섹터별로 보면 모든 섹터가 하락하였으며, 어, 상승하는 섹터가 없었습니다. 단 종목별로 일부 이렇게 퀄컴이 상승하거나 모더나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모든 섹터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실적이 계속 중요한데 이 넷플릭스의 실적 발표를, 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목요일 장 종료 후, 즉 한국 시간으로 일월 이십일 새벽 여섯 시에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이며, 지금 현재 넷플릭스의 지금 실적 가이던스를 보면 이번 분기는 이피에스가 영 점 오오 불로 굉장히 낮은 수치이지만 다음 분기의 예측치 이피에스 예측치가 이 점 구이 달러로 약간은 저는 높은 수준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넷플릭스가 이전 두 어, 번의 실적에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어, 지금 현재 주가가 이백 불 밑으로 하했던 주가가 삼백이십오 불까지 지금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상승은 그래도 어느 정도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달러 인덱스는 계속적으로 하향 안정화되는 모습, 달러 인덱스가 그래도, 어, 이렇게 낮게 내려왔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어, 급락이 나오지 않고, 어, 박스권에서 버틸 수 있는 이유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S&P 오백이 만약에 빠진다라면 삼천팔백까지는 최악의 상황에서 빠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으며, 어, 현재 삼천구백을 지지를 해주는지 잘 확인이 필요합니다. 빅스도 이십이, 이십 이하에서 저점이다 라고 이십 부근이 저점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이십일 점 칠까지 올라온 모습, Fear and Greed Index도, 어, 고점을 찍고 내려온 모습입니다. 타임라인 기준으로 본다면 고점에 다다른 이후 어제의 기준 육십오까지 올라왔었는데 오늘 오십팔까지 떨어지는 모습이고, 어, 이십, 삼십까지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무조건 하락하는 것은 아니나 Fear and Greed Index 그리고 빅스가 오르고 Fear and Greed Index가 하락한다라면 주가에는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당장은 이제 나스닥 기술주에는 이제 넷플릭스의 실적 발표가 굉장히 중요하고, 일단 earnings per 기준으로는 지금 현재 컨센이 영 점 사오 불인데 earnings per 기준으로 영 점 육칠로 호실적을 발표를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가이던스 부분에서 어느 정도 어, 가이던스를 하향할지 아니면 상향시킬지 아니면 그대로 유지할지에 따라서 약간의 증시 변동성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수로 다시 돌아가면 다우는 일 점 팔사 퍼센트 큰 폭으로 빠졌으며 삼만 삼천이백팔십팔 포인트, 나스닥은 일 점 이구 퍼센트로, 어, 마이너스 일 점 이구 퍼센트로 만 구백오십이 포인트, 만 천선이 무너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S&P 오백도 일 점 육 퍼센트 빠지면서 삼천구백이십칠 포인트로 당장은 삼천구백 포인트를 지켜야 되며, 만약 삼천구백 포인트를 지키지 못한다면 삼천팔백 포인트 초반까지도 빠질 것을 고려를 하고, 오히려 저는 삼천팔백 포인트부터는 유피알오 이티에프, S&P 오백의 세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모아가기가 가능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